안녕하세요. 그림 이야기예요. 오늘은 빠데를 이용한 백드롭 페인팅을 한번 해볼게요. 재료는 다이소에서 산 빠데 이천 원이 다네요. 아크릴 물감은 리폼할 때 쓰고 남은 걸로 했고요. 붓이 아닌 나이프로 해볼게요. 저녁 산책하고 오면서 예쁜 카페를 발견했어요. 꽃을 예쁘게 잘 가꾸시는 분이 운영하시나 봐요. 예쁜 꽃을 보고 이걸로 백드롭 페인팅을 해봐야겠다 생각했어요. 추상적인 느낌이라 그냥 느낌대로 하시면 돼요. 마지막 창문가에 장식하는 것까지 봐주세요. 그리고 오늘도 행복하세요.